그래서 여기는 지금 주방 가구가 한 얼마 정도 들어갔을까요?
주방 가구 총 포함한 금액이
타 제품으로 했을 때는 한 어느 정도 나오나요? 이 정도 디자인 했을 때.
같은 제품이라고 하면은 대략
어떻게 전체적인 이제 비용을 한번 공개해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전체적인 금액은 브이에이티 포함해서
아, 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드로잉 맨션이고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건대죠.
네.
자양동에 있는 그 건대의 스타시티라는 가장 고급 아파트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건대에서는 요번에 했던 현장들 우리가 비용부터 디자인 그리고 또 고객 니즈 그리고 어떻게 시공이 됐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김지견 디자이너님이 저와 함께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거실은 사실 뭐 크게 많이 바뀐 건 없고요. 일단은 천장 같은 경우도 기존에 천장 레이아웃이 그렇게 썩 좋진 않은 레이아웃으로 돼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천장을 다 네.
아, 맞아요. 원래 여기 거실이 좀 빗각같이 돼 있죠. 여기가 그 등박스 부분이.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해당 부분을 다 철거를 하고 이제 천장을 다시 조성을 해서 뭐 천, 우물 천장이라든가 다시 새롭게 만드는 게 좋긴 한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기존 레이아웃을 그대로 가고 그 안에서 조금 더 디테일을 수정하는 걸로 좀 잡았고요. 그런데 이제 빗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중앙에 실링 팬이 들어가고 이제 매립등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 매립등의 어, 위치가 좀 이쁘게는 안 나올 것 같아서 고객님한테 공사 진행 도중에 이제 어, 매립 조명으로 좀 해보시는 게 어떠시냐라고 제안을 드렸고요. 그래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는 곳이랑 외부 쪽은 매립등으로 들어가고 중앙은 이제 마그네틱 조명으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그러네요. 여긴 좀 특이하네요. 이게 중앙 쪽에 넓은 공간인데 근데 요즘 거의 다운라이트가 많이 들어가는데 그런 부분을 다 삭제시키고 좀 디자인으로 또 이렇게 좀 많이 신경을 쓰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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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거실 같은 경우는 이제 티비 면 쪽을 전체 다 필름 시공을 하였고요. 반매립 시공을 해서 중앙 가운데 쪽에 이제 매립 콘센트를 해서 셋탑박스라든가 콘센트를 다 숨기는 방향으로 진행하였고, 이제 스타시티 같은 경우는 오십 평 아파트 같은 경우는 왼쪽에 이제 빈 공간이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공간에 이제 저희가 도어를 달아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티비면 하부에는 저희가 목공으로 제작을 한 후에 타일로 마감을 해서 어, 다른 오브제라든가 필요한 제품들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디자인이 다 저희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제일 이제 많이 들어간 이제 바닥 부재 부분 어떤 걸로 들어갔고 어떤 디자인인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우선은 이제 벽이 필름으로, 우드 필름으로 마감이 됐는데 바닥도 우드 느낌으로 가게 되면은 집이 아무래도 정돈된 느낌이 아니고 조금 느낌이 고객님이 원하시는 느낌보다는 좀 다른 느낌으로 갈 것 같아서 바닥 같은 경우는 구정마루에서 나오는 육백, 육백각 마블러스 젠, 젠틀 판타지 컬러로 마감되었습니다.
음, 마치 타일 같네요.
네, 이제 강마루인데 타일 느낌의 텍스처로 나오는 제품이라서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제품 중 하나예요.
비용은 그러니까 적게 들이면서 타일 느낌을 나게 하는 그런 강마루 재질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 다음 공간은 주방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
네.
뭐 주방 보면은 정말 굉장하네요.
네, 주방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기존에 고객님이 이제 어, 기본 느낌으로만 진행을 하신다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제안 드린 부분이 이제 엠엠케이라는 주방 하이엔드 브랜드인데, 이제 저희 사무실이랑 가까운데 쇼룸도 있고 해서 고객님께서 사무실 나오신 김에 쇼룸에서 방문해서 이제 저 제품을 보시고 어, 이 제품은 안 하면 안 되겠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그 자리에서 바로 고르신 제품이고요.
음,
상판 같은 경우도 원래는 일반적으로는 대리석 느낌으로 마감을 하는데 이 제품은 스텐 상판으로 마무리를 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다 무늬목 마감을 하였고, 그 다음에 이제 상부장 같은 경우도 이제 긴 상부장이 아닌 플랩 상부장으로 해서 어, 고객님이 상부는 이제 좀 간단한 식기류 정도 넣으시는 형태로, 형태로 쓰시고, 이제 자바라가 내려오는 부분도 이제 보이면은 아무래도 이제 정돈된 느낌이 없으니, 네, 맞습니다.
후드 자바라 말씀하시는 거죠?
네, 저 부분도 이제 따로 자체 제작을 해서 설치가 된 부분입니다.
근데 저도 이제 엠엠케이 뭐 물론 저희는 많이 저 시공을 같이 협업해서 하지만 드로잉맨션하고, 근데 이제 일반 고객님들은 사실 엠엠케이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인스, 처음에 인스타 광고로 많이 접했던 것 같고, 아니면은 다른 디자인 업체에서 엠엠케이를 이제 같이 협업했을 때 그때만 봤는데, 뭐 이게 실제로 엠엠케이를 했을 때 이 비용 금액대랑 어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지금 디자인 퀄리티가 나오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주방 가구가 한 얼마 정도 들어갔을까요?
주방 가구 총 포함한 금액이 사천오백만 원 정도 나왔던, 네.
아, 사천오백이요? 정말 하이엔드네요.
네.
이게 보통 저희가 일반 사제품이라고 그러죠?
네.
사제품으로 했을 때는 한 어느 정도 나오나요? 이 정도 디자인 했을 때, 좀 같은 그 재질이라고 쳤을 때.
같은 제품이라고 하면은 대략 천이백, 천오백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한 세 배 정도 차이 나는 거예요.
네.
그 정도의 값어치가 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고객님들의 느끼시는 것도 또 다 다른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좀 비싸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안에서 또 다른 이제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마감 퀄리티로 봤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금액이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가치가 있다. 저도 뭐 현장 가서 실제로 봤는데 뭐 마감 상태가 제가 뭐 주방 가구에 대해서는 정말 한 이십 년 넘게 했는데 뭐 정말 좋은 마감이더라고요. 마감이 뭐 하나하나 뭐 정말 신경을 많이 쓴 마감이라 뭐 그 정도 금액에 대해서 저도 충분히 이해는 하는데, 또 그거를 이해해주는 고객님을 만나야 이런 디자인이 나오니까 또 그런 부분에서 뭐 디자이너분과 소통이 좀 많이 필요하겠네요. 그러면 싱크볼이나 뭐 기기들에 대해서는 뭐 특별하게 뭐 설명 주실 부분 있을까요?
뭐 싱크볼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는 백조 느낌의 이제 많이 쓰시는데, 이제 저 제품도 아티잔에서 나오는 싱크볼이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싱크볼보다는 좀, 어, 좀 고급스러운 자재가 들어간 거고, 이제 수전 같은 경우도 이제 그로에서 나오는 이제 폭포 수전이 이제 가능한, 사용이 가능한 제품으로 들어갔습니다.
음. 아, 저게 그로에 수전이에요?
네, 맞습니다.
비용은 얼마대죠, 저게?
대략 백오십만 원 정도?
아, 수전 하나에.
네, 수전 안에.
근데 저렇게 물이 폭포수로 나오는 게 정말 남다른 그 우리 집에만 있는 그런 수전이네요.
네, 쓰기에는 여러 다방면으로 좋으시긴 하죠.
아, 물이 세게 떨어지는 것보다 저렇게 떨어지면은 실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물이 튀지가 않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뭐 백오십만 원이라는 비용만 <laughs> 부담할 수 있다면.
네. 이제 원래는 기존의 세입자분은 방 하나를 전체를 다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셨는데 고객님께서는 이게 많지가 않으셔서 이제 여기 부분을 안방과 안방 욕실 사이의 공간에 드레스룸이 있는 형태인데, 거기에는 원래 양쪽으로는 이제 가벽이 있었어요. 근데 그 가벽이 있음으로써 이 드레스룸이 되게 좁아 보이는 느낌이 좀 있어서 양쪽 가벽을 철거하고 중문을 좀 크게 배치함으로써 조금 더 드레스룸을 개방감 있게 만드는 걸 목표로 하였고요. 그리고 이제 시스템 옷장을 사용해서 이제 고객님께서 옷을 걸 때도 이제 조금 옷이 보일 수 있게 해서 연출을 하였고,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 중문 같은 경우는 일반 중문이 아닌 유리 자체를 좀 패브릭 접합 유리라고 해서 유리와 유리 사이에 이제 린넨 소재 패브릭을 더해서 조금 더 유리가 텍스처감 있게 보이게 하게 좀 연출을 했던 현장입니다.
그럼 드레스룸 보셨으니까 저는 이제 제일 기대되는 부분은 차-, 사실 드로잉 맨션이 가장 잘하는 그 욕실 부분인데 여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시죠.
우선은 욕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top ball 형태의 하부 서랍장이 있었던 옛날 느낌의 타일로 마감되어 있던 현장이었는데요. 이제 오일 철거를 하고 이제 저희 고객님께서는 타일 세면대를 한번 써보고 싶다고 하셔서 타일 세면대로 진행을 하였고, 타일 세면대를 요즘에는 많이 안 하는 추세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했을 때 고급스러움이 있기 때문에 타일 세면대로 제작하고 거기 안에 이제 수전 같은 경우도 매립 수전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음, 기존 화장실하고는 정말 많이 달라졌네요. 네.
아무래도 이제 이십 년 된 아파트다 보니까요. 네, 옛날 스타일이랑은 많이 바뀌게 연출을 하였죠. <clears throat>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조금 어두운 톤으로 저희가 한 반면에 이제 거실 욕실 같은 경우는 이제 게스트분들이 쓰실 수도 있고 이제 자녀분 바로 앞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두운 톤보다는 조금 밝은 톤의 타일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육백에 천이백의 트래버틴 베이지 컬러로, 네, 거실 화장실입니다.
음. 아, 여기가 거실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육백에 천이백 트래버틴으로 사용하였고, 이제 이 부분 이제 샤워 부스 공간 안에 매립 선반을 설치를 해서 그 부분에도 이제 좀 사용하기 용이하시게 이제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샤워 부스 같은 경우도 어, 일반적인 샤워 부스가 아닌 이제 프레임이 없는 샤워 부스예요. 그래서 이제 눈에 걸리는 게 없고 프레임이 없다 보니 상단 끝까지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부스 공간 같은 경우도 조금 더 개방감 있게 연출했습니다.
여기는 그냥 일반 그 세면대하고 일반 수전이 들어갔어요.
네, 맞습니다.
어.
네, 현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좀 다른 방식으로 좀 지금과는 다르게 뭐 벤치라든가 뭐 이제 다른 느낌으로 원래 제안을 드렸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신발이라든가 이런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셔서 전체를 수납장으로 자른 걸로 진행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데일리 슈즈 같은 것도 이제 안쪽에 밀어 넣으실 수 있게 띄움 시공해서 좀 제안을 드린 부분에서 저희가 다 받아주셔서 그대로 진행하였고, 이제 현관 같은 경우는 좀 어두운 톤보다는 좀 밝은 톤으로 저희가 제작을 하였는데, 내부도 어두운데 현관도 어둡게 되면 집 전체가 너무 다크한 느낌이 들 것 같아서 현관 쪽은 좀 밝게 제작하였습니다.
음, 현관 쪽에 이쪽은 창이 없어서 좀 어둡긴 하네요.
네.
아, 그러면은 오늘 같이 우리 건대 쪽에 있는 자양동 더샵 스타시티 아파트를 지금 봤는데요.
네.
어떻게 전체적인 이제 비용을 한번 공개해 드릴 수 있을까요?
네, 전체적인 금액은 브이에이티 포함해서 이억 정도로 마무리됐던 네, 현장입니다.
이억이요? 어, 뭐 적은 금액은 아니네요.
네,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금액을 쓰셨을 때 만족감은 굉장히 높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고객님께서도 만족하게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현장이라서.
음. 맞아요. 인테리어가 꼭 저희도 물론 뭐 저희가 그전 영상에서 뭐 초저가 인테리어도 공개한 적이 있고 뭐 삼십 평형대 막 사천만 원에 맞추는 것도 했지만 뭐 오십 평형대 이억에도 가능합니다. 뭐 자동차도 뭐 여러 등급이 있고 뭐 옷들도 뭐 브랜드가 다 금액대가 다른 것처럼 인테리어도 충분히 그런 금액을 투자하셔서 하실 수도 있고, 그러면 그에 수반해서 이런 아름다운 디자인도 나올 수 있고요. 그죠?
그렇죠. 아무래도 고객님한테 늘 말씀드리지만 싸고 좋은 건 없다라고 말씀드려요. 아무래도 어느 정도 금액이 투여가 되면은 그만큼 만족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이제 무리하셔 하시는 것도 저는 좀 말리는 편이에요. 고객님들한테.
음.
너무 이렇게 물론 인테리어 할 때 많은 금액을 투자해서 많이 하시면 좋겠지만, 그래도 고객님들이 어느 정도 가용할 수 있는 금액 내에서 이쁘게 만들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저희가 좀 잘 컨설팅해서 알려드리니까 상담 많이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이렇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뭐 댓글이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견적이나 디자인에 대해서 저희가 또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